완전 해녀다, 해녀.
<laughs> 해녀라니!
통영에 왔더니 해녀를 만났어. 아.
오늘 해녀 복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브로입니다. 오늘은 파노말 투어를 왔는데 통영에 왔습니다. 통영 그란폰도 코스이기도 한데요. 제가 이번 연도에는 통영 그란폰도를 참석을 못해서 투어로나마 이제 뒤늦게 왔는데 날씨가 그때보다는 많이 추워졌지만은 이 정도면 탈만한 것 같아요. <laughs> 뭐야? 재작년에 마지막으로 통영 그란폰도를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 거제도 사는 제 지인이 배로 한번 데려다 주신 적이 있거든요. 배로 자전거를 실어서 여기서 바로 내린 적이 있어요. 이번 연도에는 꼭 그거를 찍고 싶었는데 다음 내년에 그 장면을 꼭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15분밖에 안 쉬어요?
라이딩 하다가 일행분 추천으로 경치가 좋아 보이는 카페에 들렸는데요.
가다가 25km 지점에 카페를 왔습니다.
네르아 21이라는 카페였습니다.
아, 여기 진짜 예쁘다.
바다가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ocean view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는데요. 루프탑에서 사진 찍기도 좋고 경치가 너무 예뻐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제 돈 내고 커피 사 먹었습니다. 커피는 6,000원에서 7,000원대로 가격대가 있었어요. 하지만 올만합니다. 다음에 통영에 온다면 다시 들리고 싶은 곳일 만큼 너무 예뻤는데요. 자전거로 오기도 좋고 통영그란폰도 코스 시작 후에 25km 정도 지점에 있는 곳입니다. 자전거가 아니더라도 차로 드라이브 오기 좋은 길목에 있습니다. 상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통영 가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좋아.
You said it was the last time, but you keep coming back to show me.
투어지만 운동을 빼놓으면 아쉽죠. uphill을 앞두고 자연스럽게 선두에 있는 분들과 운동조 팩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제 앞으로 치고 나가는 기드래곤을 참지 못하고 뒤쫓아갑니다. 제 뒤로도 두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보시면 경사도가 10%대로 낮지 않죠. 파워도 300W 초반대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영이나 산처럼 큰 uphill이 있기보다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낙타등 코스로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해오신 분들이라면 재밌게 탈 수 있는 코스지만 장거리를 간만에 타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왜 왔지? 투어가 맞나? 싶을 정도로 힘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저희가 탄 코스는 통영그란폰도 코스로 도남관광지에 자리한 트라이애슬론 광장에서 출발해 통영대교, 도산, 평인, 풍화, 산양 일주로드를 지나 다라공원을 넘어 한산마리아 리조트에서 종료되는 코스입니다. 100km의 획득고도 1800m 정도 되는 결코 만만치 않은 코스인데요. 그래도 타 지역에서 개최되는 산지와는 달리 주로 아름다운 바닷길의 풍경을 보며 달릴 수 있습니다. 바다에 흙 뿌려놓은 점점이 떠있는 섬들과 양식장 풍경이 주를 이뤘습니다. 저희가 투어로 오다 보니 카페도 들리고 예상했던 시간보다 지체되어 코스를 조금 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환하는 코스를 조금 잘라 트라이애슬론 광장에 도착하니 86km의 획득고도 1500m 정도 나왔는데요. 남산 하나 정도 뺀 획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올린 사이판 헤로호 마리아나 대회 코스가 100km에 1600m인 만큼 대회로 타면 더욱 힘든 코스입니다. 사이판 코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통영과 비교해서 영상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운동조에 맞춰서 올라가느라 300W 초반인 영역대를 계속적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운동하기 좋은 게 시작부터 끝이 눈에 보이는 uphill들이 줄을 이뤄서 병림픽하기 좋았습니다.
지금 오르고 있는 곳은 용호로 uphill인데요. 스트라바를 확인해보니 세그먼트 구간이 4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곳으로 꽤나 긴 낙타 등이 여러 개 이어진 uphill이었습니다. 길이가 약 2.5km 정도의 평균 경사도 7.7%인 구간이었는데 중간중간 10%를 넘어가는 구간으로 덕분에 파워도 400와트를 넘기는 구간도 있었습니다. 이날 새벽에 출발한다고 잠을 거의 못 자고 통영에 내려오는 전세버스에서 잠을 잤는데도 이상하게 컨디션이 너무 좋았습니다. 덕분에 이 네 구간에서 트로피 1개와 콤 3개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통영 코스가 제가 한국에서 타본 경치 좋은 코스 다섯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너무 좋은데요. 중간중간 ocean view가 보이는데 약간 남해마을 느낌도 나면서 도로 상태도 괜찮고 차도 별로 없는 곳으로 정말 투어 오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체력적으로는 난이도가 있는 코스여서 어느 정도 평소에 타시고 여기로 오시면 정말 재미있게 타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 인터넷에 통영 그란폰도 코스라고 치면 코스 파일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순환하는 코스가 있는데 힘들면 중간에 자를 수 있고 상황을 봐가며 탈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시작했던 트라이애슬론 광장 쪽에 주차를 하시면 돌아와서 바로 앞에 있는 스탠포드 호텔이나 그 옆에 비교적 저렴한 금호 통영 마리아나 리조트의 사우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씻고 옷을 갈아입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다만 초반에 ocean view가 보이는 카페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이런 시골길이라 편의점이라든지 보급할 수 있는 곳이 생각보다는 많지 않았습니다. 파워젤 등 nutrition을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날 중간 보급할 거를 생각을 하고 파워젤 2개 정도만 가져갔었는데 저렇게 불나방 같이 타면 짧은 코스도 금방 체력이 바닥날 수밖에 없죠. 다행히 같이 간 지인이 파워젤을 나눠주셔서 끝까지 탈 수 있었습니다. 또 다음 uphill을 향해 가봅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uphill이 제일 힘들었는데요. 겨우 붙어가는데 앞에서 속도를 더 올리는 기드래곤 뒤를 떨어지지 않으려 거의 역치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끝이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더욱 놓지 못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운동 제대로 했네요. 여기가 내려갔다가 순환해서 다시 올라오는 곳이었는데 시내로도 이어진 곳이었습니다. 제가 뒤에서 안 떨어지고 계속 붙어오는 걸 보고 앞에서 계속 속도를 올립니다. 아, 또 시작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쉽게 떨어지지 않죠. 잠깐 거리가 벌어졌다가 지드래곤이 sitting으로 포지션을 바꿀 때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쫓아갑니다. 저기 눈앞에 교차로가 끝이었는데요. 덕분에 콤을 또 주워갑니다.
오늘은 통영에 가볼 만한 카페와 통영 그란폰도 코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시간 나실 때 투어로 통영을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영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맛집 추천 부탁드립니다. 굴찜이나 통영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저희는 가려던 식당 웨이팅이 너무 길어 결국 돼지고기 먹고 왔습니다. 안타깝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많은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